우리 어디 가요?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 자, 우리 어디 가?
오늘부터 물놀이터 개장한다고 해서 아침부터 아이스박스에 음료랑 간식 챙겨서 물놀이터로 가고 있습니다.
뭐 하러 가요? 물놀이 하러 가요.
아니요.
그러면
재미있게 해주세요.
어디 간다고?
재미있게 가요.
재미있는 거? 재미있는 데가 어디야?
여기 있죠.
여기 있어.
재미있고 재미있고 여기 있죠. 빨간불.
빨간 물이야, 빨간 물.
빨간불 안 돼요?
개장 전에 미리 왔는데 자리가 거의 다 찼어요.
발에 발라.
치열한 자리 전쟁에 겨우 한 자리 차지했습니다.
자리를 겨우 잡았어요. 와, 다들 자리를 찜하고 사람은 없어. 너무한 거 아니야? 아직 시작 전입니다.
언니는 왜? 재밌다.
재밌지? 오, 여보도.
엄마
와, 구름 한 점 없어. 하늘에.
또 좋다.
여기 아니야, 여기.
불편하대, 불편해.
아이고, 좋다.
하지마, 하지마. 엄마는 여기, 여기. 하지마. 하지마. 하고 좀 자꾸만.
저기 봐봐.
내 폰 잘 챙겨두고 왔지? 형 물 떨어지니까 한 바퀴 왔어.
놀란 거 아니야?
어?
저는 혼자 쉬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놀이터에서 아빠가 계속 놀아주는 조건으로 주말 이틀 남편 혼자 쉴 수 있게 저랑 쩌쩌는 거제로 가기로 했습니다.
쩌쩌가 뱃속에 있을 때 맨날 물놀이에 서핑을 해서 그런지 물놀이를 정말 좋아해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물을 좋아해서 물놀이 시작하면 물에서 나오라고 해도 그렇게 안 나왔다고 하네요.
재밌어. 그냥 재밌어. 그냥 재밌겠어. 물에 들어갈 거야, 아픈가? 어? 물에 구멍할 거야.
뭐 왔다, 그지? 왔어요.
오이?
조심 조심.
이번 쉬는 시간은 점심시간이라 1시간을 쉰다고 해요. 1시간을 더 기다리기엔 덥기도 하고 쩌쩌도 낮잠 시간이 다가와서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올해 첫 물놀이터였는데 주말 오전부터 알차게 보냈어요. 아빠는 이제 자유주말을 즐기고 저랑 쩌쩌는 거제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러려고 했는데 쩌쩌 아빠도 함께 거제로 왔어요. 혼자만의 자유시간을 포기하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선택한 멋있는 쩌쩌 아빠입니다. 치유의 숲 가는 길에 작은 계곡이 있길래 내려와 봤어요. 더위도 식힐 겸 여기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너무 작아서 안 보여 잘. <laughs>
그래도 어떻게 잡았어, 그거를?
물고기네.
물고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거기 있어?
여기 잡아.
안 보이는데 할머니 눈에. <laughs>
<laughs> 왜 어디 갔어?
아이, 잡았는데 어디로 갔어?
마음을 돌리셨네요.
그래.
네?
네, 아.
이상 타지 말고 그걸 타고 뭐
물고기야 어디 갔어? 물고기야.
싸더라고. 근데 농사 짓는데 그게 필요하고 그게 있어야 면세가 나오네, 면세가.
물고기야 어디 갔어? 물고가.
물고가 여기 할머니 잡은 물고기 또 볼까? 이건 할머니가 잡은 건데.
이게 있어야 맞나요? 세금은 30 얼마인가? 예, 그 정도.
그래 되면 뭐 소리가 알긴가
할머니도 잡아봐.
그럼 가스가 내가 타보니까 요즘은
엄마도 물고기 잡아.
엄마 아까 물고기 잡은 거 봤지?
옛날에는 그 자동차들 다 알라나 기약이라 이래가지고 이게 LPG가 이렇게 그러면 항상 물을
엄마도 물고기 잡아.
안 춥겠나 서원이?
봐야 돼.
안 추워?
물이 있어야 돼.
물 잘 내려가지?
서울에도 한강 view가 한강 끼는데 집이 얼마 비싼지 알아? 엄청 비싸. 아이 차가워.
또 해봐, 퐁당 또 해봐.
퐁당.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인데.
퐁당! 아 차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연엔 놀이기구나 정해진 놀잇감들이 없어서
뭐야?
너무 잘한다 저거.
약간 심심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심심함 속에서 저도 쩌쩌도 놀잇감을 찾아 생각하게 돼서 좋아요.
뭐야? 어이?
많이 할 거야, 할머니.
많이 할 거야?
아빠한테 퐁당 해봐.
아빠 이제 해봐.
할머니.
아빠 이제는 안 올라가는데. 어? 딸내미 아빠 이제는 왜 안 하는데?
서원이한테 또 퐁당 할까?
어휴.
퐁당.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무래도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하다 보면 쩌쩌의 상호작용 횟수도 늘어나고 어른들끼리 하는 대화 속에서 쩌쩌도 듣고 어휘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이, 차가워. 할머니 잡아. 아, 차가워.
아버지가 엄청 줬어.
엄청.
엄청 엄청 차가워했어? <laughs> 엄청이란 말 또 어떻게 알았어?
지금 27개월쯤인데 말이 한 주 한 주 다르게 늘고 있어서 신기합니다.
아빠 이제 해봐. 어이, 아, 차가워.
퐁당.
아빠도 차가워.
엄마한테.
엄마한테도 아우 차가워!
어휴, 여기 왔어. <laughs>
퐁당. 퐁당.
어,
할머니한테.
할머니 이제.
할머니한테 퐁당.
<laughs>
아야.
퐁당.
아야.
아야? <laughs> 아야야? 아야?
어이, 차가워.
퐁당.
아, 차가워. 조절이 안 돼가 이쪽으로 나온다.
아빠한테는 안 한다네 죽어도. 응?
<laughs>
아빠한테도 퐁당 해봐.
아빠!
퐁당.
<laughs>
아빠.
아이 차가워.
아빠.
동동에.
어휴.
<laughs>
너 머리에 맞을라.
칠놀이 하지요, 우리.
비누칠놀이야?
산책 겸 치유의 숲 쪽으로 올라오다가 작은 웅덩이를 발견했어요.
손 깨끗이 씻는 거야?
예요.
이번에는 돌멩이 씻기 놀이 중이네요.
어우, 시원해요, 시원해. 아, 시원해요. 아유, 시원해요.
할아버지, 옷 다 젖어서
할아버지 너무 공격.
아유, 왜 이러세요?
어떡해.
왜 이러세요?
차가워요.
이번 주말은 물놀이만 하다가 끝이 났습니다.
됐어요.
올 여름도 엄청 덥다고 하니 여름 동안 물놀이를 많이 할 것 같아요.
뭐야.
다시 월요일 시작입니다. 거의 반복되는 평일을 보내고 있어요. 평일은 거의 쩌쩌 등원시키고 남편도 저도 각자의 회사로 출근하다 보니 평일 영상은 분량이 적은 편입니다. 매일 요리를 하지는 않지만 만들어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건강과 정성을 생각하면 매끼 만들어 먹어야 하지만 음식을 만들고 식재료 관리하는 일이 많은 노동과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효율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어요.
드디어 이렇게 힘겹게 자라고 있던 저의 바질을 드디어 쓸 때가 왔습니다. 위에서부터 뜯어야 되나? 향이 엄청 좋아요. 한 줌 따서 갑니다. 물이 많아지긴 했는데 어쨌든 수제 토마토 소스예요. 건강식만 다 만들어 놓고 콜라를 먹어요. 오늘도 이렇게 하면은 블루베리 주스.
안 돼.
한참 뛰어놀다가 지쳤는지 안아달라고 해서 땀 식히러 카페에 왔습니다.
그럼 무슨 맛이야?
만큼 맞아.
맞아, 망고 맛이야, 망고 맛.
쩌쩌 아빠는 주말 출근이라 이번 주도 쩌쩌와 함께 거제로 갑니다. 거제에 도착해서 할아버지랑 점심으로 콩국수 만들어 먹기로 했습니다. 쩌쩌는 할아버지랑 콩국물 사러 상가에 내려갔어요. 콩국수로 점심 든든하게 먹고 사곡바다에 물놀이하러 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지고, 저 위로 돌아가지고, 저렇게 가면 그게 얼마 거기가 있는 거죠.
꽃게 튜브.
자, 꽃게 튜브 할까요?
사곡바다는 뻘이 같이 있는 바닷가입니다.
짠!
물 자체는 깨끗한데 걸어다니면 뻘들이 일어나 흙탕물 같이 보여요.
<laughs> 아직 무릎 닿아요. 더 가야 돼.
그렇지.
수심이 정말 낮아서 아이들이 놀기엔 안전합니다.
더 들어가자. 무릎 꿇은 거 아니야, 지금? 일어서서 걸어도 돼. 옳지.
그렇지.
더 깊은 데로 가자.
들어가, 거기까지 가.
깊은 데로. 아, 시원해. <laughs>
이리 와, 이쪽으로. 이리 오세요. 옳지, 잘 오네. 어이, 잘 오네. 어, 잘한다.
아.
어, 잘한다.
으이. <laughs>
오. 간다, 간다. 옳지, 내려간다. 내려간다. 수원이는.
어렸을 때부터 물을 뭐 좋아해가지고.
혼자 이거가 다리를 딱 저리 앉아가지고 다리를 번쩍 들고.
할 줄 알아, 물놀이를.
그러니까.
즐겨, 그리고. 아이, 짭짜름해.
어이.
<laughs>
예, 예, 예. 이렇게 할아버지랑 함께 2시간 정도 물놀이 했습니다.
응. 강아지 풀.
저녁 먹으러 식당에 왔습니다.
강아지 풀.
이모랑 이모부도 함께 합류했어요.
맞아.
식당 마당에 정원이 멋지게 꾸며져 있어서 구경하다가 들어가려고 합니다.
로즈마리.
이모 코에도 한번 맞게 해줘.
이거 불의 옥잠 꽃이 이래 생겼구나.
친구가 이렇게 된 거야.
어?
나 이모 힘들어.
수박 같다, 수박.
이모 힘들어.
수박.
수박 먹을까?
디저트로 수박. 수박. 디저트로 수박을 주시네. 우와.
수박이네. 우와. 이거 앞치마 하고 먹을까?
네.
빨리.
아니야.
아니야, 옷에 떨어지면 옷 다 버려서 안 돼. 이거 하고 먹자.
이거 해야지 수박 먹을 수 있어.
옳지.
고기다.
엥?
하지마.
손에 떨어졌다.
다 털어. 에이, 버려. 씨앗 버려. 응, 됐다.
뭐 느낌이 나긴 나나 봐.
느낌 있나 봐. 좋네. 아, 노을 봐봐. 하늘 봐봐. 저쪽에 하늘 봐봐. 잠이 와? 잠이 와?
어머니 지금 눈 돌렸어.
어. 잠들기 직전이야, 지금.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모 손에 이거 뭐야?
냄새 맡아봐.
어.
어, 고마워.
땅이야, 땅.
어?
이거 누구 똥이야?
땅이
야, 냄새 맡아봐.
아니, 안 돼.
아, 이모 손 씻으러
가자, 우리 화장실 가자.
기저,
어, 기저귀 갈자.
빵.
괜찮아. 응아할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이모 괜찮아?
거짓말하지 마요. 아까 소리 질렀잖아요.
아니, 나는 그냥 확인만 하려 했거든? 근데 거의 위까지 올라와 있어가지고 이게 묻었.
아, 가조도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오,
대박이야.
동남아에 있는 약간 고급 리조트에 온 것 같다.
쩌쩌도 카페가 마음에 드는지 여기저기 구경 다녔습니다.
이말 같이 들자.
이모?
못하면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하고 하고 싶은데 못 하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제 나이가 먹어서 취미를 만들어야
잘 먹네. 맛있나 봐, 저게.
조금만 먹을래 했는데.
조그만 옷을.
어디 가지? 어디 가는 거야?
뭐야, 동영이 찍어.
아, 공룡한테 가는 거야?
일요일 간단하게 아침 먹고 공룡 엑스포 가려고 나왔습니다.
가보자, 진짜 공룡한테. 진짜로?
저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저먹을 건데?
동물?
저먹을 거야.
더 볼 거야?
저먹을 거야.
아, 동물 거야?
정말, 정말 아니고, 저먹을 거야. 저먹.
도무지 이해 불가능.
더 볼 거야?
저먹을 거야.
아, 숨을 거야?
응.
아, 숨을 거야. 왜 공룡, 크한 공룡 무서워서? 왜 숨을 거야?
공룡 무서워서 숨을 거야?
응.
아직 공룡 없어요. 이따가 있을 거야.
귀여운 공룡도 있는데.
꺽꺽, 꺽꺽, 그마다, 꺽꺽, 그마다. 어디, 좋아. 아꽁.
까꿍, 거기 있네.
귀여운 공룡.
다시 나와.
그럼 다 통으로 생으로 나온다.
세 개짜리 있다.
오.
아이고. 두 개.
쩌쩌새야, 쩌쩌새.
쩌쩌 참새예요.
그랬어. 애 하나에 어른 5명이 우르르 딸려가더라고.
우린 보다가 가겠슈. 아니, 밥 먹고 가야 돼.
그래, 밥 먹고 가야지.
누가 찍어줄 사람이 없네, 아무도.
돌아가면서 찍어야 되나?
그러게.
캐릭터관.
주말이지만 이른 시간에다가 너무 더워서 사람들이 없었어요. 지금은 엑스포 기간이 아니라 축소 운영을 한다고 해요.
아까 주차장에 있었는데 귀여운 아가들이다, 그치?
입구부터 리얼한 공룡 모형에 약간 긴장한 듯 보여서 캐릭터관 먼저 들어왔습니다.
공룡이 뭐 먹고 있어요? 공룡이 뭐 먹어? 당근도 먹고, 사과도 먹고, 굴도 먹고. 무섭기도 하고. <laughs> 알 훔쳐가는 거야?
제대로 운영하는 곳이 별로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많이 보던 거지?
더위에 지쳐있는 와중에 이모부가 구슬 아이스크림을 사왔어요.
고맙습니다.
여기 앉아서 먹어, 여기. 다.
그래?
봐봐. 작은 공룡도 있고. 오.
그아.
그아.
오.
공룡이 많아요.
너무 더웠지만 구석구석 구경 잘하고 갑니다. 엑스포 기간에 다시 한번 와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땐 더 다양하게 운영하겠죠? 이번 주 주말도 알차게 시간 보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 야외 활동은 힘들고 실내는 갈 만한 곳이 많지 않아서 여름을 어찌 보내야 하나 걱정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